샬롬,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가 지금까지 창세기 말씀을 봤었죠. 오늘부터는 출애굽기라는 말씀을 보도록 할 거예요. 몇 주 동안에 걸쳐서 출애굽기 말씀을 보게 될 텐데 이 출애굽기는 어떤 성경일까요? 출애굽기에서 출이라는 글자는 나갈 출이라는 한자를 써요. 어디서 나갈까요? 애굽. 붙여서 말하면은 출애굽, 애굽에서 나간다. 그래서 출애굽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에 창세기 맨 끝장에서 한 장을 이렇게 넘기면 출애굽기가 나옵니다. 그러면 창세기와 출애굽기는 내용적으로 이어질까요? 안 이어질까요? 이어집니다. 다만 시간은 300년에서 400년 정도의 시간이 흐른 상태예요. 우리는 성경책에서 종이 한 장을 착 넘길 뿐이지만 실제로 흐른 시간은 300, 400년 정도가 흘렀다라는 거죠. 우리가 지난주에는 누구 이야기를 했었죠? 요셉의 이야기를 했었죠. 요셉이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애굽으로 팔려갔지만 결국 총리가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지난주에 했었어요. 그러면서 마지막쯤에 전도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야곱의 가족이, 요셉의 가족이 애굽으로 이사를 왔다라고 했었어요. 왜 이사를 왔다고 했죠? 흉년이 들어서, 가뭄이 들어서 애굽으로 이사를 갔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부터 볼 이 출애굽기 성경책은 야곱의 가족이 애굽으로 이사를 간 후로 300, 400년이 흐른 뒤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 아니지만 출애굽기 1장 7절 말씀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자녀를 많이 낳고 번성하여 그 수가 불어나고 세력도 커졌으며 마침내 그 땅에 가득 퍼졌다. 아멘. 시간이 굉장히 많이 흘렀다라고 돼 있죠. 아까 말한 것처럼 300, 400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후손들이 많아지고 자손들이 많아지겠죠. 그런데 너무 많아져서 문제가 생겼어요. 우리가 지난주에 본 이 요셉 때의 바로 왕이 아니라 시간이 굉장히 많이 흘렀으니까 다른 사람이 왕이 되어 있겠죠. 그 왕이 보니까 애굽 사람들보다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더 강해지는 것 같은 거예요. 숫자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으니까 두려움을 느낀 거죠. 그래서 이 왕이 어떻게 했냐면요. 먼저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로 만들었어요. 아무래도 힘들게 매일매일 일을 시키고 또 굉장히 괴롭히다 보면은 자손들의 숫자가 점점 줄어들겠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노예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더욱더 번성했다.
자손들이 많아졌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왕이 또 다른 꾀를 냈어요. 그 꾀는 어떤 거냐면은 굉장히 잔인한 그리고 무서운 방법인데요. 바로 갓 태어난 이스라엘의 남자 아기는 모두 강에 던져버려라, 즉 죽여버려라 라고 하는 그러한 명령을 내렸어요. 굉장히 잔인하죠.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한 아이가 태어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출애굽기 2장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그 여자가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이가 하도 잘생겨서 남이 모르게 석 달 동안이나 길렀다. 아멘. 방금 읽은 말씀에서 그 아이가 하도 잘생겨서 석 달 동안 길렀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럼 만약에 못생겼으면 그냥 강물에 던져버렸을까요? 아니죠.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그 엄마에게 자신이 낳은 이 아이가 얼마나 예뻐 보였으면은 도저히 강물에 던질 수가 없던 거예요. 실제로 그 얼굴이 못생겼고 잘생겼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만큼 사랑스러워 보였다, 그만큼 내가 낳은 아이를 사랑했다라는 거죠. 세상에 어떤 어머니가 자기가 낳은 아이를 직접 죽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겨우겨우 몰래 몰래 3달 동안이나 숨겨서 지냈습니다. 그런데 3달쯤 되니까 도저히 아이를 숨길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렇죠? 여러분 갓난아기 본 적이 있으면 아마 알 거예요. 굉장히 많이 울죠. 응애 이러면서 굉장히 많이 울고 밤에도 울고 낮에도 울고 찡찡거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의 귀에 들리기도 하고 들킬 가능성이 커진 거예요. 더 이상 숨길 수가 없게 되자 이 아이의 엄마는 정말 슬픈 마음으로 갈대 상자를 만들고 그 안에 아이를 넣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냐? 강물에 있는 갈대 사이에 살포시 그 갈대 상자를 놓았습니다. 도저히 자신의 손으로는 아이를 죽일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계속 숨기면서 기르자니 언젠간 들켜서 이 아이가 죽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아주 작은 가능성이라도 이 아이가 살 수만 있다면, 이런 생각으로 아이를 갈대 상자에 넣은 거예요. 이렇게 갈대 상자 안에 있던 이 아이는 마침 강으로 목욕을 나온 바로의 딸, 왕의 딸이니까 공주겠죠. 공주의 눈에 띄게 됩니다. 우리 함께 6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열어보니 거기에 남자아이가 울고 있었다. 공주가 그 아이를 불쌍히 여기면서 말하였다. 이 아이는 틀림없이 히브리 사람의 아이로구나. 아멘. 여기서 히브리 사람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을 뜻해요. 이때까지만 해도 아직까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없었기 때문에 성경책에서는 히브리 민족 혹은 히브리 사람이라고 불렀어요. 히브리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은 같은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공주는 이 아기가 히브리 사람의 아이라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죽이지 않았어요. 자신의 아버지 왕이 직접 명령을 내렸죠. 히브리 사람의 아이는 죽여라 라는 명령을 내렸는데도 왠지 모르게 죽이지 않았고 자신이 키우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 상황을 몰래 지켜보고 있었던 이 남자아이의 누나, 미리암이라는 이름을 가진 누나가 그 공주에게 다가가서 이렇게 말을 해요. 공주님, 제가 아주 좋은 유모를 알고 있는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유모라는 건 뭐냐면요, 아이를 대신 키워주는 사람을 말해요. 갓난아기는 뭘 먹죠? 모유를 먹죠. 지금이야 이유식도 잘 나와 있지만 그 당시에는 이유식이 없었기 때문에 엄마의 젖, 모유를 먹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이 바로의 딸, 이 공주는 아이를 실제로 낳은 게 아니기 때문에 모유가 나올 리가 없죠. 그러니까 대신 젖을 먹여줄 유모를 소개시켜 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소개시켜준 유모가 누구냐? 바로 그 남자아이의 진짜 엄마, 3달 동안 숨겨서 길렀던 그 슬픈 마음으로 갈대상자에 이 아이를 넣었던 진짜 엄마예요. 그러니까 결국 진짜 엄마가 자신의 아이를 다시 키우게 된 거죠. 그리고 또 시간이 흘러서 이 아이가 어느 정도 자라고 나서 다시 왕궁에 보냅니다. 자신의 아이지만 어쩔 수 없이 이 공주가 키우는 아이이기 때문에 다시 공주에게 보냈어요. 그리고 나서 공주가 이 아이의 이름을 지어줬는데 우리 함께 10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그 아이가 다 자란 다음에 그 여인이 그 아이를 바로의 딸에게 데려다 주니 공주는 이 아이를 양자로 삼았다. 공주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졌다 하면서 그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다. 아멘. 이 아이가 지금까지 전도사님이 말했던 이 이야기의 주인공이 바로 그 유명한 모세라는 사람이에요. 모세라는 이름은 우리가 방금 읽은 말씀에서처럼 물에서 건져냈다 라는 뜻이에요. 아까 갈대 상자에 놓여있던 이 아이가 강에 있었다고 했죠. 그 강에서 이 아이를 건져냈었기 때문에 그 이름을 모세라고 지은 거예요. 여러분, 이 모세라는 사람이 커서 어떤 일을 할까요? 우리가 몇 주 후에 보게 될 이야기이지만 지금 노예가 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출해내는, 구원해내는 엄청나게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를 가장 존경하는 인물로 꼽아요. 우리가 세종대왕, 이순신 이렇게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모세를 생각을 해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요셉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다 계획이 있으시다라고 했었죠. 오늘 하나님께서도 엄청난 계획을 갖고 계셨고 또 그 계획을 실행하고 계셨어요. 오늘 전도사님이 해준 이 모세의 이야기가 어땠나요? 참 운이 좋다. 우연의 우연을 거듭하면서 굉장히 놀라운 기적을 일으킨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아마 들었을 거예요. 왜죠? 원래는 태어나자마자 죽어야 하는 이 아이가 3달 동안 몰래 아주 잘 숨겨서 길러졌었고 결국 다시 강에 놓이게 되었지만 공주의 눈에 띄었어요. 그런데 이 공주는 심지어 히브리 사람이란 건 알고 있었지만 죽이지 않았고, 원래 죽여야 했는데 죽이지 않았고 자신이 키울 생각을 했죠. 이것만 해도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다시 그 아이를 누가 키우게 됐다? 진짜 엄마가 키우게 됐다. 정말 운이 굉장히 좋지 않나요? 죽을 뻔한 위기를 그 갓난아기 때 3달밖에 되지 않은 이 아이가 굉장히 여러 번 겪어오면서 결국에 죽지 않고 살았어요. 그런데 이것은 그냥 운이 좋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모두 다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는 거예요. 이 모세라는 아기를 살려서 장차 이스라엘을 구원해낼, 애굽에서 탈출시키는 그러한 엄청난 역할을 맡기시기 위해서 이 모세를 하나님께서 살리신 거예요. 그런 하나님의 위대하고 큰 계획의 첫 시작, 첫 발걸음이 바로 오늘 말씀인 거죠. 사랑하는 주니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크고 놀라운 방법으로 일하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아, 참 운이 좋다, 아, 우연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모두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그런 하나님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위한 계획을 지금 다 세워놓고 계세요. 오늘 모세처럼 굉장히 크고 중요하고 엄청난 일을 여러분에게 맡기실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 하나님을 그냥 믿기만 하면 돼요. 아, 하나님께서 날 향한 계획을 세워놓고 계시는구나. 그 계획이 어떤 계획인지 모르겠지만 엄청난 계획을 지금 세워두고 계시구나 라는 것을 믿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여러분 참 든든하지 않나요? 우리는 1시간 후의 일도 알지 못하는 존재예요. 심지어 5분 후의 일도 우리는 알지 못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이 알지 못하는 그 미래를 열심히 예상해 보려고 하고 예측해 보려고 하고 또 두려워하기도 해요. 그러나 우리는 전혀 그 미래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죠? 하나님께서 다 계획을 세워놓고 계셨으니까. 아주 완벽한 계획을 세우고 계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그 계획에 참여하고 그 계획대로 흘러가기만 하면 돼요. 우리 모든 주니어 친구들이 그런 하나님을 굳게 믿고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또 이번 한 주도 살아가는 모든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계획하심을 보게 됩니다. 오늘은 모세라는 한 아이를 놀라운 방법으로 살려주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모세를 장차 아주 크게 사용하실 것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처럼 우리 주니어 친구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는 모두 미래를 알 수 없지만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믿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